정말 일하는 방송을 할 줄이야. 이거 상상도 못했는걸요. 바탕화면에 있나? 미쳤어? 남일이라고 막말하네. 하나 됐고.
다희님 거 영상 보내려고 트임 삼천 원 또 충전했는데 잘했지? 황천양이 보여줘 빨리.
나 협박하는 거냐 지금? 황초냥이 안 보여주겠다면은 자이님한테 일러, 일르겠다 지금 이거야? <laughs> 띄워줄게. 일하는데 여기. 자, 여기 협박하네 막. 헤헤헤헤헤 불방망이. 불방망이. 일하는 방송 개꿀잼이야. 불방망이. 불망에 뭘 뜻하는 거냐고요? 때는 다크소울을 제가 플레이하던 때였습니다. 밑으로 내려가면은 신성무기가 아니면은 애들이 죽지 않는 던전이 있어요. 무슨 빠따가 신성무기인 거야. 그때 불빠따 불빠따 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아마 불빠따가 정해진 것 같아요. 어, 성무기죠, 그죠? 고 음. <laughs>
성, 스론 불방망이. 역시 이때부터 갖고 다녀 조짐이.
뭔 소리 하는 거야? 야, 맞다, 나 시그니처 이십 개 생겼거든요, 님들. 뭐 만들까요? 후가 내지. 아! 개드립 치지 마. <laughs> 후가 내지 드립 지렸고요.
시그니처는 당연히 잠옷짐 아니겠어.
잠옷찜이 뭐야? 잠옷밤, 잠옷밤 말하는 거야?
자기야, 너무 멋진 밤이야.
어, 구독 고마워 자기야.
잠옷밤을 쓰면 자기야 멋진 밤이야를 내가 말하게 하다고? 만드는 김에 시그니처 사운드까지 한 번에 다 만들어 볼까 얘들아? 님들의 원하는 거 하나만 만들어 드림. 의견 받습니다.
어, 구독 고마워 자기야.
자기야, 너무 멋진 밤이야.
꽉 찼어. 허스힐.
꽉 찼어? 꽉 찼어. <laughs> 할까? 도전 한번 해보죠. 자기 점례 안녕.
Hi. 아, 이렇게 중이야.
점례야, 너 시그니처 사운드 쓰고 있어?
응, 세 개인가?
뭐뭐 쓰고 쓰고 있어?
흠야리.
흠야리랑 칵테랑 호치?
티. 그리고 또 뭐죠, 님들아?
호치는 아닐 텐데.
아, 후치.
아, 호치 맞아?
치.
뭘로 하지? 나 지금 고민 중이어서 너한테 물어보러 왔어. 자기야 멋진 밤에 이런 거 해달래. 그래가지고 뭘, 뭘 잠옷밤에.
아, 그거 해. 잠옷밤 해.
<laughs>
아, 당연히 그런 걸 해야지.
나 그래서 지금 일단 꽉 찼어는 한번 해볼게요. 꽉, 아, 아, 아. 꽉 찼어. <laughs> 어, 방금 전 괜찮았던 것 같은데?
형 잠옷밤만 하면 견자이님 방송을 형으로 도배해버리겠어.
아! 알았어, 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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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 귀찮게 하는구만, 어? 견특기 쓰지 마라. 견특기 밴입니다. 자기야 부분만 나눠서 해달라고? 그럼 시그니처가 자기야 정말 멋진
자기야,
고마워 자기야.
밤이야.
밤이야.
아, 끊어지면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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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지면은 그걸 하라고? 아, 그냥 잠깐만, 자기야라는 거에서 우리 엘엔 자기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얘들아 니들.
우리 에렌.
자기야.
시그니처 없으면 후원 안 해서 개꿀. 너무 부럽다. 너무 부럽다.
꽉 찼어.
오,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어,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 바로 나오네. 어, 짱 신기한데? 어.
안기모띠 허리띠 호랑이띠 태권도 노란띠 품띠 손장식띠. 가그쿤 꽉 찬 거 인정? 어 인정.
꽉 찼어.
<laughs> 아니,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급식체 개오진다. 아, 세 가지였나?
가구배.
꽉 찼어.
야!
가그똥배.
꽉 찼어.
야!
가그쿤 전체적으로.
꽉 찼어.
야! 저렇게 쓰지 말라고. 야. 어, 저렇게 쓰지 말라고. 어? 정말까지 넣어야 돼? 자기야, 나 정말 안 넣지 않았어, 얘들아?
너무
나 정말 안 넣었던 것 같은데. 정말이 중요하다고? 자기야, 너무 멋진 밤이 아니냐고? 너무 아니야? 너무지, 그치?
너무
자기야, 멋진 밤이야로 하자. 너무까지는 너무 쓸 말이 없잖아. 응?
가그쿤 레트님 몸매 실제로 보면 어때?
꽉 찼어.
이거 응용하면 큰일 나는 부분.
저렇게 응용하지 말란 말이야. <laughs> 그 자기야 너무 꽉 찼어. 야! <laughs> 벌써 그거 생각해가지고 막 딜하지 말라니까. 생각할수록 극혐이네.
낮잠자 해야 돼서 내일부터 도네 못할 거 같.
야! 안돼! 하지마. 미안해. 벗을까?
어?
어? 벗으면 되겠어?
안돼 가그야, 너가 그러니까 어 캠 방송을 하면은 어 요즘에 어 뭐 어 그 청소년들한테 유해 아, 해, 해 유해하다.
어? 하지마 얘들아. 안돼 얘들아. 어? 하지마. 어? 하지마. 나 유해한 사람 됐어?
하. 가그쿤.
아.
가그쿤의 그것으로 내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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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, 야, 미치가, 야, 미치, 미, 미치, 야, 미친놈아, 이상한 말 하지 마.
의리
야, 야, 미친 거 아니야? 이놈이 꺼라.
이 아니라 너무 멋진 범인데 원작 고증 좀 지켜주세요. 음.
원작 고증이래 내가 있는데, 씨. 빡치네. 싼다 어떠냐고? 뭐 싼다? 야, 싼다란 걸 어디서 싸? 야, 그거 어디서 써 그거를? 아무도 안 쓰지. 가자, 그지? 어때? 이거 이건 어때?
어떤 오야.
어우야? 오우야? 오우야 괜찮은데? 오야 하면서 <laughs> 가, 자, 그, 지 해달라고? <laughs> 야! 가자, 그지 네 개 다 해달라고? 가, 자, 야, 이 미친 얘들아, 네 개로 나눴으면은 니들 그거 할 거잖아. <laughs> 니들.
친애하는 가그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가자그지로스 읍은 어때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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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투가 말투 깜짝 놀랐네. 아니, 너 오공삼인 줄 알았잖아. 말투 깜짝 놀랐잖아.
꼭. 아, 안녕하세요 마마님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자기야 사랑해. 자기야 등짝을 보자 자기야.
꽉 찼어.
마마님과 함께라면 내 밤은 자기야.
꽉 찼어.
자기야 이 방은 호스팅으로.
꽉 찼어.
자기야 우리 방 마마님 호스팅으로.
어. 꽉 찼어.
자기야 돈에 돈통이.
꽉 찼어.
설마 이러려고 자기야에 띄어쓰기 넣은 거야? 자기야 오디오.
꽉 찼어.
팬서들이 도네를 할수록 가그님의 통장은
꽉 찼어.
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오자마자 귀갱인 것이야.
아, 미안하다. 어, 몰랐어. 아니 나 포스팅 보낸지 몰랐어.
자기야.
너무 멋지고 오지고 판타스틱하고 엘레강스하고 알파고레 씻고 비비고 지리는 밤인 거 인정? 어 인정.
<laughs> 진짜 진짜 짜증난다. 잼민아.
오늘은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잼민아!
액체 괴물이 통 안에
꽉 찼어. <laughs> 잼민아! 남의 걸로 남의 음성으로 그렇게 장난치면 안 돼. 알았지? 잼민이 다음부터 안 봐준다. 어? 자기야 너무 멋진 밤이야.
자기야 너무 멋진.
야! 아, 환불해주세요. 아, 밤 어디 갔어요? 밤이야만 따로 해볼까? 아, 마지막 도네한다 진짜로.
밤이야.
아니 여기서 잘 나오면서. 아니 어우씨 이상하네.
자기야 너무 멋진 밤이야.
자기야.
꽉 찼어.
너무
멋진 밤이야.
아, 네?
너무 자기야 밤이야.
꽉 찼어.
멋진.
정말.
멋진
반민 거 같지 않아. 멋진
밤이야.
자기야 오늘 방송 너무
꽉 찼어.
정말
멋진. 자기야.
야, 자기야만 읽어주는 거 봐. 이런 미친. 이제 돈의 음성만 안 읽고 딱 자기야 읽고서는 한숨 딱 쉬었다. 아, 이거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면서 안 읽었네. 야.
자기야 너무
꽉 찼어. 자기야 너무 안 읽고 이번엔 꽉 차만 읽어?
멋진.
자기야 밤이야.
정말.
정말 밤이야?
군고구마보다는 군.
밤이야.
야! <laughs> 야! 저기 저런 거 쓰지 말라고. <laughs> 야.
거.
자기야.
가그 시그니처 복불복이네.
너무 너무
부럽다.
어?
부럽다.
너무
부럽다. 오늘 돈 많이 먹어서
너무 너무
야, 너무
부럽다.
돈에 씹히는 현상이 발생한 건가?
자기야.
야, 갑자기야를 저렇게 하면 어떡해?
삼 일 정도 딱 만들어 보고.
가그는 갑.
자기야.
동이 보고 싶어졌다.
야! 이놈아! 잠깐만, 야, 저렇게 쓰지 마세요. 저렇게 쓰면은 가그는 갑자기야 똥이 보고 싶어졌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<laughs> 저거 쓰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갑자기 야동 보고 싶지 않아져요 저는.
이것 좀 보세요. 이게 아주 아리.
꽉 찼어.
감사합니다, 브이제이 콩대님. 그래서 저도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개강해지죠? 예, 그렇죠.
풀숲에서 각 도란이 튀어나왔다.
자기야.
방종각 잡고 있는데 얘들아 웃기지 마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어
자기야.
미안, 이미 핫클립에 올렸어. 아무튼.
멋진 밤이야.
감사합니다. 멋진 밤 보내십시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